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십일월 이십육일 서울 중구에 위치한 대한노인회 회의실에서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노인자원봉사지원센터장 워크숍이 진행됐습니다. 이날 워크숍에는 이중근 대한노인회 회장을 비롯해 이상열 상임이사, 윤철구 선임이사, 송재찬 사무총장 등 임원진과 인천, 광주, 대전, 제주 등 전국 각곳의 노인자원봉사지원센터장들을 포함해 약 서른 명이 자리했습니다. 센터장들은 워크숍 시작에 앞서 이중근 회장의 취임을 축하하기 위한 화분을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이중근 회장은 축사에서 공약 실천을 위해 인구 고령화 시대의 노인 기준 연령을 칠십오 세로 상향할 것을 복지부에 건의서를 제출했다며 노인들도 창대한 능력을 발휘하고 생산직에 참여해 사회봉사할 수 있도록 큰 역할을 해달라고 센터장들에게 당부의 말을 전했습니다. 이 회장은 또 현재 양로원에서 돌아가시는 분들이 많다며 집에서 나를 보살펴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가는 것이지 가고 싶어 가는 노인은 없을 것이라고 노인 복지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중근 회장은 지난 시월 이십일일 제십구 대 대한노인회장으로 취임했습니다. 그는 취임과 동시에 정년 연장 및 육십육 세에서 칠십오 세 노인에 대한 임금 피크제 적용 등 노인 연령을 현재 육십오 세에서 칠십오 세로 단계적으로 높이는 방안을 제시한 바 있습니다.